비트코인이 지금 주춤하고 있습니다. 가장 큰 이유는 단 하나, 위험자산 선호도가 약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. 금리 불확실성, 글로벌 리스크 회피 흐름이 겹치면서 비트코인 수요가 잠시 멈춘 상황이죠. 그러면서 시장의 시선은 오직 한 곳에 쏠렸습니다. 바로 일억 삼천만 원대 이 자리를 지켜낼 수 있느냐입니다. 왜 이 구간이 중요할까요? 첫째, 최근 고래 매집 구간과 대량의 미결제 약정이 몰려있는 핵심 지지선이기 때문입니다. 둘째, 여기서 밀리면 단기 기술적 하락이 더 크게 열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시장이 숨을 죽이고 지켜보고 있는 겁니다. 여기까지 정리 좋았다면 구독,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. 이제 핵심 정리합니다. 현재 흐름은 반등이 약한 게 아니라 위험자산 회피 심리가 강해진 것에 가깝습니다. 따라서 일 점 삼억 지지 여부가 단기 방향성을 완전히 결정할 자리가 됩니다. 결론. 비트코인 지금은 가격보다 심리 싸움입니다. 일억 삼천만 원대 진짜 시험대에 올랐습니다.